남동생 두 명이 있는데 첫째 딸로 태어나서 처음에는 할머니 이름이 김순옥이었대요. 지금 여기 있는 지도를 보시면은 알 수가 있고요. 전쟁, 네, 전쟁이라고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에 취약도 되었다고 합니다.
많이 나네요. 아, 그래요? 굉장히 납니다. 저희가 이번에 대통령님께서 이십삼 일, 이십사 일 날 방일하셔가지고 이십화 종이하고
따로 공지를 하진 않고 가까이 지내는 몇몇 당원들하고 그냥 팔월 십오일 광복절을 보내기가 좀 서운하지 않냐.
보드랍게입니다. 모두 편안히 자리에 앉아주시고 감독과의 대화 시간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내 이름은 김순악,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에 태어났다.
닦고도 지었다가 더럽고도 지었다가 이랬다.
내가 왜 끌려갔지? 내가 당했던 일이 뭐지?
내가 이야기하는데 너가 안 와. 예전에 내가 너희 집 일을 안 했나? 일을 많이 했다.
세상이 전쟁이 없고 평화로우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. 난 이 글자가 참 좋다. 나비가 꽃을 가리지 않고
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이제는 이, 이거 만들라고 중간에
이야기 되어지는 게 좀 두렵더라고요.
아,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어, 반갑고요. 그 어쨌든 무엇보다 그 김순악 선생님 고향에서 <laughs> 상영을 하는 정말 뜻깊은 자리라 가지고
그런 특별한 계기가 있었습니까?
사실 이제 뭐 그 준비 과정에서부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시민
다양한 정체성을 담으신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 여쭤보고 싶고요.
그걸 또 우리가 시청자로 바라보게 되면 우리도 조금 그 입장이 어떤 걸까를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
이렇게 보면서 아 정말 한 개인의 삶을 또 다른 오늘을 살아가는 여성들이
제이의 이용수, 제이의 김복동 할머니는 더 이상 탄생하지 말아야 합니다.
하게 됐는데 저는 왜 이토록 이 다큐멘터리가 감동적이었는가 혼자 한번 생각해 봤더니
아니면 어디서 하셨지 싶었는데 제가 아까 우리 감독님 영화 속에서 그 실마리를 찾았어요. 석씨, 한씨.
어, 예상치 못한 내용이어가지고 많이 놀랐습니다. 근데 사실 배운 게 없으니까
오늘날도 그게 이어서 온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까지
저도 이제 걸려있는 걸 봤었거든요. 그래서 아, 나 저 할머니 왜
지만 시대를 앞장서서 약간 부모성 함께 쓰기를 해서 사실 제 그냥 내 이름만으로 치면 저는 칠이거든요, 칠.
보드랍게 말해.
감독님께도 어, 이런 좋은 영상을 어, 만드시느라 참 애를 주셨다.
왜 하느냐라는 질문을 참 많이 받았는데 어, 민주당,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정당이잖아요. 민주주의 안에는 굉장히 다양한 목소리가 있어요.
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기림의 날 고맙습니다. 큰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.